부위원장님이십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laughs> 자, 태평 1구역에 강석옥 조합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도안 중이 도시정비 사업의 조계환 조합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다음에 지금 저희 그 수진 2구역 김은경 추진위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자, 상대원 3구역의 이명순 추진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금강 1동에 금강 2동인가? 네, 죄송합니다. 금강 2동에 이수님 추진위원장님 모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지금 2월 달에 처음 모임을 가졌고요. 조금 굉장히 원도심의 각 사업지들이 급하게 돌아가는 상황이어서 저희도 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오늘 행사가 다소 좀 미비하더라도 이해 좀 해주시고요. 오늘 또 이렇게 지역의 그 원도심의 가장 큰 우선 과제인 지역 난방에 대해 관심을 갖고 앞으로 저희 이 성남시의 정책 방향이라든지 이런 걸 설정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각 여야 국회의원 오셨습니다. 자, 첫 번째 저기 국민의힘의 중원갑이시죠? 예, 중원갑의 윤용근 의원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윤용근입니다. 이 지역난방 문제는 우리 중원구 수정구에는 반드시 필요한 문제고요. 제가 반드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정구인가요? 수정구의 이제 장영하 의원님 오셨습니다.
지역난방 해결하라! 지역난방 해결하라! 지역난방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참 이게 의원님들께서 에너지 넘치게 화이팅 해주셨는데요. 아, 마이크를 못 쓰신답니다. <laughs> 네, 왜 선거법인가요 이게? 예, 참 별 말도 안 되는 사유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이수진 의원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열병합 발전소라든지 이런 정주 여건을 제대로 만드는데 확실하게 잘 알고 있는 이수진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수진! 이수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성남시의원의 죄송합니다. 각 당 후보시랍니다. <laughs> 꼭 국회의원에 당선되시기를 기원하는 마음에 제가 좀 급했던 모양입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성남시에서 시의원님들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시의원님도 오셔서 인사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도시건설위원장님 어디 계시죠? 아, 네네.
안녕하세요. 성남시 도시건설위원장 안광림 인사 올리겠습니다. 원도심 지역난방 꼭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조우현 시의원님이실까요? 네, 조우현 시의원님. 네.
예, 반갑습니다. 금강동, 은행동, 중앙동 출신 조우현 의원입니다. 지역 난방 문제는 본의원이 작년 3월에 5분 발언을 통해서 처음으로 이렇게 이슈화를 시켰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시 집행부에서 아무런 대응도 없이 아직까지 이렇게 미루고 있습니다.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여기 오늘 관심을 많이 가지고 여야 의원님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관심 좀 가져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더 소개해드릴 분 계시나요? 네. 아, 강상태 의원님 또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강상태 의원입니다. 예. 제가 지금 아직도 시차 적응이 잘 안 됩니다. 며칠 전에 우리 고도제한 문제 때문에 4, 5개국 6개 도시를 순회하고 돌아왔는데요. 오늘 또 보니까 날씨가 좀 쌀쌀한데 우리 수정 중원구의 재개발과 맞물려서 열원 공급이 부족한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나오셨을 텐데요. 저희 모두 관심 갖고 있고요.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힘써 일하겠습니다. 오늘 꼭 좋은 그 뜻이 관철되는 그런 집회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에 또 예, 이덕수 의원님 또 오셨습니다.
네, 이덕수 시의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수정 중원구 원도심의 재개발이 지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지역 난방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깡통주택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습니까?
저희 모든 의원들과 정치권에서 다 관심을 가지고 있고 원도심이 발전돼야지만 우리 성남시가 발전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는 발표를 할 수가 없지만은 저희들도 나름대로 스터디를 통해서 머리에 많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고 반드시 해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집회를 필두로 해서 앞으로 우리 수정중원구가 지역 난방을 반드시 쟁취해서 효과적인 재개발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김태년 의원님께서 출석하셨습니다. 김태년 의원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많은 여야 국회의원님들, 후보님들 참석해 주셔서요. 저희 지역 난방에 대해서 대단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기 때문에 조속히 이 지역 난방이 원도심에 들어올 수 있도록 꼭 힘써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꼭 그렇게 될 거라 믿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많이 모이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다음 진행 상황에 대해서 이제 호소문을 낭독을 하고 그 다음에 구호 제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소문. 지역난방 공급은 공사비 및 난방비를 절감할 수 있고 세대당 2,619만 원의 주택가격 상승 효과가 있는 연구 결과가 있으며 실제로 원도심 내 3부 아파트가 그 혜택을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지역 난방을 공급하게 되면 신도시와 신도심과 원도심 간의 균형 발전과 사업지역 내의 집값 상승 등 정비사업의 사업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주민 부담금을 대폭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성남시는 원도심 지역난방 공급을 위해 2012년 원도심의 기금 적립과 열원 확보 여부에 따라 순차적으로 지역난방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하였으며 2015년 열 공급시설에 대한 지자체 지원이 가능하도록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 개정됨으로써 성남시 의회에서는 성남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기금 운영 및 관리 조례를 개정안이 수립되고 공표되었습니다.
지역난방공사는 지역난방 도입을 위해 수정구, 중원구 1단계 열순환 공사에 총 241억 원을 투입하여 공사를 완료하였으며 2020년 4,089세대가 입주하는 산성역 포레스티아 단지에 최초로 열 공급을 시작으로 성남 원도심 정비구역 중 중일구역, 금강구역, 신흥 2구역, 산성역 포레스티아, 도안 중일구역, 상대원 2구역까지는 지역난방 전환단지로 선정되어 도입이 완료 내지 진행 중입니다만, 현재 도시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 등에 따른 은행주공 재건축 조합, 도안 중2구역, 수진 1구역, 신흥 1구역, 신흥 3구역, 태평 3구역, 상대원 3구역, 수진 2구역, 금강 2구역 등 정비구역 현장들이 열원이 부족하여 지역난방 도입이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난 제199회 성남시의회 임시회에서 성남시 집단에너지 확대 보급을 위한 지원 조례가 통과되었고, 조례의 목적은 그동안 공급이 어려운 주거지역에 확대 보급하여 주민 난방비 경감과 온실가스 감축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 조성에 있습니다. 이에 성남 원도심 지역난방 대책위원회에서는 다음과 같이 호소를 드립니다. 첫 번째, 지역난방 공급을 위해 신규 열원 및 열원 부지를 마련해 주십시오. 지난 2012년 5월 9일 성남시와 지역난방공사는 집단에너지 확대 보급 협약을 체결하고 성남 원도심 지역난방 공급을 추진하였습니다. 성남 원도심 지역난방의 원활한 공급을 위해서는 신규 열원 부지가 요구되어 성남시와 지역난방공사 상호간 상대원 소각장 인근 부지가 검토되었으나 개발 제한구역 등으로 2020년 6월 열원 설치 불가 통보가 되었습니다. 최근 분당 1기 신도시 이주단지 확보 등으로 성남시는 개발 제한 구역인 그린벨트 해지를 추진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환으로 성남 원도심 지역난방 공급을 위한 신규 열원 부지를 선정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둘째, 성남시 내 분당 판교 등 신도시 지역에는 지역난방이 공급되어 있으나 성남시 원도심인 수정 중원지역 재건축 재개발 구역과는 재건축 재개발 구역과 기존 아파트 등 수만 세대에는 아직 지역 난방의 원활한 공급이 제한이 있으므로 지역별 공급 현황 살펴보면 수정구는 약 75%, 중원구는 약 48%, 분당구는 100% 등으로 공급률에서도 지역적으로 상당한 차별이 있습니다. 따라서 분당 판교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개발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중원 수정 지역 주민들의 불편과 불만이 가중되고 있으므로 적용 가능한 모든 방법을 모색하여 지역별 차별이 발생되지 않도록 가용 가능한 열원을 원도심에 공급해 줄 것을 그 방안을 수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2012년에도 성남시는 보도자료를 통해 신규 열병합발전소를 건립하지 않고 분당 판교 열병합발전소의 잉여열을 활용하여 성남시 원도심에도 지역 난방을 공급하겠다고 하였으나 현재까지도 이러한 약속은 지켜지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가능한 사례로 분당의 남동발전소 현대화 개선 사업을 통해 추가로 확보될 수 있는 열원을 반드시 원도심에 우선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지역난방공사에서는 지역난방 도입을 위한 수정구 중원구 1단계 열수송관에 대하여 총 241억 원을 투입하여 공사를 완료하였듯이 원도심 2단계 정비사업지에 대한 열수송관 공사 계획을 조속히 수립하여 확보된 열원이 각 사업지에 원활히 공급될 수 있도록 사전에 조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남 원도심 시민들도 안전하고 저렴한 요금 혜택과 에너지 절감, 가스 누출 폭발 사고 위험 해소 및 대기 환경 개선이라는 성남 시민 누구나 누려야 할 혜택을 받아야만 합니다. 지역 내 격차 해소와 낙후되고 소외된 원도심의 발전을 위해 반드시 지역 난방을 이용할 수 있도록 열원 확보를 위한 부지 마련과 그와 함께 인근 발전소 잉여 열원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열원 수송관 2단계 공사 계획 및 착공 등을 조속히 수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상대적으로 저희 원도심이 저희 판교나 분당에 비해서 상당히 소외되고 개발 혜택을 많이 못 받고 있는 사실이긴 합니다. 요번 4월 총선 이후에 이러한 격차 해소를 반드시 우리 의원님들께서 꼭 이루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이렇게 오셨는데 그냥 돌아가긴 좀 서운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호제창을 좀 하고 요 자리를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마지막에 하는 그 구호만 따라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성남시 지역난방공사는 원도심 지역난방 발전소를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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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많이들 어디서 해보셨나 봐요. 너무 잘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시장님실을 향해서 합시다.
네, 맞아.
자, 원도심 지역난방 열원 부족을 성남시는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원도심 지역난방 발전소를 설치하라!
설치하라! 설치하라! 설치하라!
원도심 지역난방 열원 부족을 성남시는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네, 감사합니다. <laughs>